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. 저는 벌레 먹방을 하게 된 허근우.
신은성입니다.
와, 여기 규칙이 적어, 적혀 있는데요. 와, 그러면 첫 번째 음식 골라볼까요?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
안대를 써주세요.
눈 다 감고 있어. 근데 너무 짜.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
어, 이거 못 먹어. 아니, 비린내 나고. 이게 뭔데? 아, 이거 진짜 못 먹어. 나 못 봤어. 근데 진짜 너무 비리고. 아, 진짜 에바해.
안대 벗어주세요. 번데기였습니다.
행복하자, 행복하자.
벌칙 음식을 먹방을 한다고. 아니, 근데 진짜 에바. 너무 맛있어.
그러면 이게 사, 삼 단계가 있잖아요. 그러면은 매번 벌칙 음식이 또 계속 있는 거예요?
똑같은 거.
고소하다. 다 먹어야 되죠?
이거 다.
음, 아니 이거 두, 하나씩 한 입씩 먹으면. 응. 응, 우와. <laughs> 아, 이거 너무 불려서 못 먹겠고요. 음, 뭐. 할게요. 안 내면 진 거요, 가위바위보.
마지막으로 그거
가위바위보 할까요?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이겼어.
나쁘지 않은데요.
한 입 더 드실래요?
어, 근데 너는 먹고.
어, 비려요. <laughs> 지금 어떤 벌레 몸통을 씹고 있어요. 지금 약간 다리도 살짝 이게 맞는지 모르겠지만.
다리는 다 제거된 친구들이에요.
아, 그래요?
다리가 아니라 날개일 수도 있어요. 안돼 먹고 한번 보실래요?
네.
이게 뭐야? 귀뚜라미.
근데 효성 씨, 이걸 기획관 피디님도 한번 먹어봐야
맞다고 생각해요.
미래 식량이 곤충밖에 안 남으면은 어떻게 살아?
근데 저희가 그때까지 살까요?
<laughs>
빠른 시일 내로 자살.
근데 저도 약간 뉴스 봤을 때 미래 식거리로 곤충이 나온다길래 어, 뭐 단백질이니까 먹을 수 있지 했는데 어.
이걸 주식으로, 이걸 밥처럼 드시고 이걸 반찬으로 드셔야 되시거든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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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이걸 퍼먹고 <laughs> 젓가락으로 이걸 하나 집어서 빠른 시일.
그래서 빠른 시일 내에 네. <laughs> 그러면 오늘 먹방 마쳤고요. 여러분들 벌레가 생각보다 맛없다.
바로 당연한 사실. 맛있었으면 먹었겠죠. <laughs>
여러분들 꼭 드시지 마시고 이제 화이팅 하세요. 안녕.
에이에스엠알 비럼 드실래요? 비럼 부서지는 소리 들려드릴게요. 귀뚜라미.
이거 현지 어떻게 지워?